맛있겠다. 너무 배고팠어.
나도.
너무 맛있어.
완전 내 취향.
그러니까
먹고 싶었네.
진짜 맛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뭐야?
안녕하세요. 안녕. 오랜만이야.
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?
뭐야?
안녕하세요.
뭐 먹고 있었어요?
맛있겠다. 우리 브리또 먹고 있었어.
그냥 맛있겠다.
뭐야? 뭐야, 나도 먹을래.
음료.
고마워요. 김밥 있어.
김밥이다.
김밥. 나 김밥.
무슨 맛 먹을래?
저 청양.
저는 청양이요.
바비큐 이것도 있어.
바비큐. 아, 청양.
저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
나 상관없어. 먼저 먹고 싶은 거 골라봐.
여기 청양 한 번.
계란 두부 하겠습니다.
김밥.
맛있어요, 진짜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너무 맛있다. 오.
나 진짜 배고팠어.
맛있게 가벼운 곤약. 너무 좋아. 또 내가 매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맛있게 먹어.
맛있어. 진짜 맛있어.
청양이 되게 매콤하면서 쑥쑥 들어가요. 혹시 젓가락
가보자, 가보자.
가자. 가요.
던져 먹어.
맛있어.
아니, 맛있어.
근데 나 청양이 더 맛있는 것 같아.
그래? 그쵸, 제발 맞죠.
안 돼! 안 돼, 안 돼!